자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여기 카레를 우리가 이게 오리지널을 맛봐야 되니까 전부 그냥 카레로 갑시다. 근데 여기 오모리 큰 사이즈 있거든. 그래, 그럴 줄 알았다.
제가 한번 큰 사이즈를 얼마나 큰지 보여드려야 되잖아요.
좋아, 그러면
그치?
어.
야, 보통은 돈스파이크나 내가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야키 카레 후타츠하고 야키 카레 오모리 히토츠. 하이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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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야,
와, 카레 장인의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까?
아니, 아직 먹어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.
아, 그래?
잠깐만, 사이즈 봐봐. 아니, 이백 원 차이인데 이게.
거의 두 배 차이인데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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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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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러니까 이게 크니까 이방 여기 반은 섞어 먹고 이건 그냥 먹으려고 그러지.
예, 어머, 맞았어요.
이런 그러니까 이 치즈하고 먼저 카레만 먼저 먹어볼래, 소시지나.
어머 어머.
맛있죠?
아, 아직 안 먹었어.
와. 안 짜네?
음.
진짜 짜지 않아요.
치즈 토핑도 그렇고 계란 토핑도 있어서 그런지 치즈하고 계란 때문에 그나마 좀 짤 수 있는 게 여기 좀 중화시켜주네요.
소시지 한번. 우와! 오빠, 소세지, 소세지!
맛있지?
아, 준비하시고 소세지.
오빠, 이거는 사, 상상을 할 수 없는
오케이. 나 준비하시고 소세지.
소시지!
음,
음, 음, 저거야.
어때요, 소세지?
이거 일본 특유의 그 손가락 소세지 있거든.
맞아요.
음.
이게 겉이 약간 뽀득뽀득한.
음, 음,
오. 처음 일본 와서 카레를 처음 먹었는데 입맛을 너무 높여놓은 거 아닌가 싶어요. 카레 처음 먹었는데
음,
그쵸?
음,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전 집에서 혼자 그 삼 분 카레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거랑은 진짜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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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치.